여기는 현지 한 10시 됐겠네요, 아침.
떨리는 마음으로 수화기를 든 태종. 마르코에게 집을 선물하려면 비용이 많이 부족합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상황. 이 전화 한 통에 사활이 걸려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리버스크루인데요. 그 SNS에 글 올리신 거 보고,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연락드렸어요.
예, 예. 인천에 가구단지에서 가구다 원래 사고 있는 사람인데요.
네.
작년에, 이거, 대전 프로를 작년에 관심 있게 한번 봤어요. 저희가 인천에 있는 회사거든요.
아, 네. 아, 작년 프로그램 보셨어요?
그래서 또,
금액이 채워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SNS에 글을 올려봤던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냥 딱 말씀드리면 지금 집을 짓는데 그 부족한 돈이 1,000불이에요.
아, 1000불이에요?
네.
네, 1000불은, 1000불 정도면은 저희가, 그거는 다 저희가, 후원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정말로요?
예. 예, 그거는 후원을 하고, 별도로, 예, 별도로 교육비, 장기 후원을 그렇게 한 방법을 좀 알아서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 그러면.
아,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국 돌아가면 한번 뵙기라도 하겠습니다.
예, 그러세요. 예, 저희도 또 한번 궁금하고 하니까 직접 한번 그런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혹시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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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지금 힘 빠져요.
왜?
어지러워.
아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잘했어, 잘했어.
100만 원, 아니, 1,000불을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 정도는 당연히 이거가 얘기가 나오고요.
그 정도는요?
그리고 얘기 또 하신 게 장기적으로 교육 문제를 얘기하니까 그 훗날에도 도와주시겠다고
어, 대박. 어, 어.
마르코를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어요.
그 방법은 근데 우리도 모르는데.
네.
태종의 눈부신 활약에 힘입어
형님 때문에 지금 모든 게
큰일이네.
건축 비용은 물론 장기
형님 때문에.
우리가 한 거입니다.
후원까지
우리가.
아니야, 너가 한 거야.
정말 대박입니다.
우와.
형의 한마디로 모든 게 이루어졌어요 지금.
어.
네, 약간 그런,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 느낌이 뭔지 몰랐는데 진짜 약간 딱 뭔가 할 수 없을 것만 같던 일들이 너무 쉽게 이루어지니까 네, 꿈인가 생신가 하는.
집 말고도 다른 걸 또 저희가 선물해 줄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은, 막 되게 뭐 큰 건 아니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좀 이렇게 뭐 집에 도움이 될 만한 이런 것들을 또 선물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교복도 사주고.
원래 소원이 막
여윳돈이 생겼으니 다른 선물도 할 수 있게 됐네요. 그야말로 행복한 고민에 빠진 세 사람입니다.
간밤에 낭보가 전해진 마르코네 집. 이사 준비도 금세 끝냈습니다. 이제 이 집에서 며칠만 더 지내면 튼튼한 새 집을 갖게 됩니다.
여기 집이 언제쯤 완공이 될까요?
Más el viernes, por la mañana.
공사 잘 부탁드리고요. 멋있는 집 만들어주세요.
한 소년을 위해 기꺼이 나눔에 동참한 사람들. 그들의 땀과 노력 덕분에 지금 희망의 증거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새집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또 하나의 이벤트를 준비 중인 리버스 크루.
여기 필요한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대가족이 아니니까 이런 낱개로 된 냄비를 사주는 게
냄비. 냄비랑 컵?
동네 잡화점에 들렀는데요. 제대로 된 세간이 없는 마르코네를 위해 생필품이며 식료품을 마련해 줄 생각입니다.
아, 여기.
소원의 주인공 마르코만을 위한 깜짝 선물도 있습니다.
와이셔츠랑
바로 교복입니다.
여기 있네. 저희가 12살 이제 남자아이인데 한 요만하거든요. 그리고 좀 말랐는데 그런 아이가 입을 교복을 좀 사고 싶은데.
학교 가는 게 소원이었던 마르코. 하지만 교복 살 돈도 없는 형편이라 꿈도 못 꿨답니다.
오, 딱 맞.
좀 작은 것 같지 않아요?
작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마르코가 학교를 이제 다니게 되면 교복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교복을 사주는 거죠.
또 여기는 학교가 돈을 내고 다니는 데가 아니고 교복만 있으면 입고 갈 수 있는 데라고 하는데 마르코가 교복도 없어서 못 가고 있거든, 있는 것 같아서
이 신발 괜찮네요.
이번엔 신발 코너.
오,
제가 신어도 될 것 같아요.
홀로 힘겹게 사형제를 키우고 있는 엄마를 위해 어울릴 만한 신발 한 켤레를 골랐습니다. 편한 잠자리를 위해 매트리스도 장만하고 잡화점을 샅샅이 뒤져 온갖 살림살이의 학용품까지 이사 준비 완료입니다.
흥분된다고 해야 되나? 그냥 좋아요. 그리고 딱 지금 여기가 학교 갈 때 세트잖아요. 학교 열심히 다녔으면 좋겠고.
이제 계산을 할 차례. 귀한 성금으로 좋은 물건을 한아름 사고 나니 정말 부자가 된 기분입니다.
페인트 칠이 한창인 마르코네 새 집, 완공이 코앞입니다. 새로 산 살림살이도 미리 들여놓을 겸 해서 새 집 구경을 왔습니다.
진짜 좋아요. 방도 두 개고 창문도 창사에 다 달려있고 유리문에 문도 다 있고 거실 따로 방 두 개 따로.
새 집은 조립식 건물이지만 자재가 시멘트라 튼튼합니다. 수많은 이들의 마음과 정성이 모여 이렇게 번듯한 집이 되었네요. 휑하던 집안에 살림살이들이 채워집니다.
예쁘게 또 이렇게 색깔별로.
이제 주인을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마르코.
마르코네 집을 찾아온 리버스 크루.
마르코.
한시라도 빨리 새 보금자리를 보여주고 싶어 마르코와 가족들을 데리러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지?
마마, 웨디야.
왔습니다.
Buenos días.
<laughs>
그냥 뛰어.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Bien.
저희랑 좀 같이 가주셔야 돼요. 마르코랑 같이.
네.
리버스 크루를 따라 나선 가족들. 마을을 벗어나 산길로 접어듭니다. 집이 지어진 곳은 마을에서 외떨어진 산동네라 아직 식구들 중 누구도 새 집을 못 봤습니다.
응, 시.
응.
이제 여기부터 끼미로로 할 거야.
맞아.
Claro.
자, 너도 감아야 돼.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지만
비닐 천막 대신 세워진 새 집을 보고 가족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다 왔어요. 하지만 아직 눈은 뜨지 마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 뜰게요. Uno, dos, tres, 빵.
Uno, dos,
드디어 공개되는 새로운 보금자리. 엄마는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믿기지 않는 모양입니다.
<laughs>
머리.
Está bien?
Bien?
야, 그 정도가 아니지. 이거 está bien, está bien이지.
Alegre, emocionada porque por fin tenemos lo que no podíamos tener.
엄마에겐 난생 처음 가져보는 내 집입니다.
자, 그럼 이제 행복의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저희가 이제 떠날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아직 다 완성이 안 됐는데 이제 나중에 이렇게 바닥이 이쁘게 딱 다 완성이 될 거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저기 창문 열어봐, 창문 열어봐. 응.
새 집에는 이런 창문 달린 방이 두 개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바깥 경치도 구경할 수 있고, 여기가 딱 좋은 게 아침 되면 햇살이 일로 딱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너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Muy bien, alegre. Gracias. Bien, porque tengo mi casita ahora, ya no me voy a mojar. Antes me mojaba. Sí, antes me mojaba y voy a tener mi casita con mi hermanito. Gracias.
방 한 칸짜리 낡고 좁은 판잣집에서 다섯 식구가 살았습니다. 그 힘겨운 세월을 보상이라도 하듯 아이들에게도 엄마에게도 넓고 따뜻한 집이 생겼습니다.
엄마 의자에 앉아.
아, 열어봐, 열어봐.
자,
마르코 소원이 뭐였지?
마르코 소원이 학교를 가는 거,
뭐였지? 그지?
공부를 하고 싶어요.
공부하고 싶은 거.
아, 그게 원래 마르코 소원이었어.
그래서 또 저희가 준비했지.
어? 아니 이것은 빰빰.
빠밤 빰빰.
바바바.
마르코 너 거, 너의 선물이다.
너의 선물이야. 열어봐 다.
하고. 자, 일단 새 신발.
선물이 한 보따리입니다.
열어봐 너가.
멋진 새 신발은 물론이고 새 가방에 학용품까지
활짝.
마스 문호.
모두 학교에 갈 준비물들입니다.
아, 열어봐, 열어봐. 너가 여기 없어서 학교를 못 갔다는 거야.
Gracias.
응?
요거 입은 거 한번 보고 싶지 않아? 교복?
어? 그러게요. 마르코 한번 입어볼래?
한번 입어볼래?
마르코에 이어 이번에는 엄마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신발.
매일 금광에서 일하느라 제대로 된 신발이 없는 엄마. 그런 엄마를 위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야심작입니다.
자, 어머니.
오, Bonita. Bonita, bonita.
잘 어울리시네요 지금.
진짜 잘 어울려, 근데 진짜로.
네.
마르코가 달라졌어요.
옷이 날개라더니 학생으로 완벽 변신한 마르코.
인싸가 됐어요.
오.
하지만 이제
우리 마르코가 달라졌어요.
한국의 한 가구업체가 정기적인 후원을 약속한 상태라 마르코는 이제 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
교복 패션의 완성은 입어야지.
Está bien? 좋아?
Sí, bien.
많이 좋아?
Bien estoy.
Mucho bien, poquito bien.
Mucho bien.
Mucho bien.
Sí.
어.
자, 이제 학교 갔다 와.
좋아해서 다행이다. 응. 갔다 와. Escuela.
Chao.
Chao.
Aquí yo quiero estudiar, hacerme grande para ser un profesor. Sí. Quiero ser un profesor para ayudar, darle clase a los niños, para que sepan leer mucho, para que su mamá los ponga a estudiar. Sí.
진짜 열심히 해야 돼. 너도 다른 사람 도와주고 나중에 커서.
그래.
안기렴. 열심히 해야 돼.
마르코가 이제 광산에서 금을 캐잖아요. 근데 마르코가 이제 니카라과에 있는 보이지 않는 금 같은 존재인데 나중에 커서 꼭 이렇게 빛을 발해서 좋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지구의 반대편에 와서 어느 한 아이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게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 경험을 하면서 그 일을 하면서 또 기적을 보았고 그래서 되게 기뻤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Por lo menos agradecerles a toditos por todo esto que hicieron y ya no regresan.
Ya no vamos a regresar, ya no podemos.
Entonces Marco queda triste porque se van, ya no regresan.
Porque tenemos que ir.
Afligido porque ya no los voy a volver a ver, ya no van a venir, yo creo, porque ya no van a andar conmigo paseando. Entonces me aflijo yo porque ya se van.
어느덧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집 열쇠니까요. 앞으로 이 집에서 가족들이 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비보이들은 떠나지만 대신 이 새로운 보금자리와 함께 나눈 추억을 남기고 갑니다.
나중에 또 볼 수 있으면 보자.
자, uno, dos, cuatro.
Cuatro.
Tres.
Que por fin Marco tiene padrinos coreanos, porque todo esto que hicieron, todos esos pasos que han dado con él. Y él ha dejado la pena para decir las preguntas que le han hecho.
아빠처럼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리버스 크루.
이제 우리 갈게.
진짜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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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지만 깊었던 이 소중한 인연을 뒤로하고 이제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내년이면 마르코는 학교에 가겠죠. 마음껏 공부도 하고 꿈을 꿀 수도 있을 겁니다. 지구 반대편 니카라과의 한 금광 마을에는 나눔의 기적이 만든 우리의 희망이 자라고 있습니다.